항쟁의기관차 십이월호 끝중 당과 투쟁. 무식하고 무능한 안보수사과는 각성해야. 십일월 십일일부터 십이월 삼일 민중민주당은 서울경찰청 안보수사과 앞에서 주말을 제외하고 매일 출근 정당연설회를 전개했다. 당원들은 서울경찰청 안보수사과가 진술거부권을 행사하는 피의자 당원들에 대해 출석 요구서를 남발하며 체포를 협박하는 것과 팔월 삼십일 압수수색 당시 안보수사과 경찰이 학생 당원에게 다른 친구들과 다르니 잘해주겠다고 회유한 것, 같은 날 압수수색 대상으로 된 반일행동의 대학생 회원 부모에게 지속적으로 전화해 회유하는 등의 치졸한 프락치 공작을 강력히 규탄 고발했다. 안보수사과 직원들의 출근길을 압박하며 당원들은 구호 불법 감금 고문수사 옥인동 대공분실 폐쇄하라, 주민생활권 침해하는 안보수사과 이전 규탄한다, 인권유린 불법 폭력 집단 안보수사과 해체하라, 반민주 파쇼악법 국가보안법 해체하라를 외쳤다. 당원은 경찰들을 향해 임기 내내 부정과 부패를 저지르며 범죄를 일삼아온 윤석열에 부역해서 끝내 윤석열과 함께 청산 대상이 될 것인가, 아니면 민중을 위한 경찰이 될 것인가, 이제 마지막으로 파쇼 경찰은 선택해야 할 것이라며 이미 민심은 윤석열을 거부하며 하루라도 빨리 끌어내려야 한다고 거리로 모두 나오고 있다. 그 민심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이 세상 어디에도 없다고 강조했다.